안녕하세요. 집보아 부동산 공인중개사 최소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중랑구에 있는 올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리모델링해서 건물 외관 컨디션도 좋은 편입니다. 건물 앞 횡단보도가 접해 있어서 항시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이고요. 감정가보다는 높고 시세보다는 싸게 나온 꼬마빌딩 매매입니다. 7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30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1층에는 점포 2개가 있고요. 2층과 3층 임대되어 현재 만실인 상태입니다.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총 4층 건물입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81년 1월이며 40년 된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 347제곱미터 105평, 연면적 810제곱미터 245평입니다. 엘리베이터 및 주차는 없으나 건물 뒤 옆에 주차는 실제 가능합니다. 실투자금은 28억 원 전후 있으시면 되시고요. 보증금 2억 4천만 원, 월세 1,419만 원입니다. 매매가는 55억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